우리 중고등부 렘넌트 다 같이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주소 볼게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아니, 다 같이 합독해요. 합독이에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합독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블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렘넌트 아블로예요. 렘넌트 아블로. 말씀 받기 전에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과 영혼, 육신 모든 것에 새겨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만 각인, 뿌리, 체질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나눌게요. 이게 뭘까요? 맞았어요. 망대예요. 망대. 망대는 높은 곳에서 어, 지키는 거예요. 빛을 비춰주면서 여기 위험하니까 오지 마 라는 등대, 등대가 되어질 수도 있고요. 또 군인들 아저씨들, 군인 아저씨들이 지키는 초소, 그 높은 곳에서 적들이 오나 안 오나 이렇게 지켜보면서 어, 나라를 지키기도 해요. 그런데 그 망대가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 망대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망대는 기도로 편집하, 편집하는 거예요. 어, 망대를 기도로 편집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과 생각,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야 해요. 하나님께 집중되지 않으면 생각과 마음이 분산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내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돼서 기도로 편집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매일매일 기도해야 해요. 그리고 망대는 말씀으로 설계하는 거예요. 하나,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받았죠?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 말씀 주셨죠? 그 말씀을 내가 새겨서 듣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말씀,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전하는 사람은 목사님이지만 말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으로 나를 설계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와 말씀 속에서 나, 어, 나오는 증거를 가지고 당연, 증거를 가지면 당연히 디자인이 되어져요. 그렇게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말씀 속에서 기도로 소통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디자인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그래서 잊지 말아야 해요. 망대는 기도로 편집하고 말씀으로 설계한다는 거. 그래서 그 기도와 말씀 속에서 증거로 디자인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볼게요. 렘넌트 아블로. 자, 렘넌트 아블로는 어떤 사람일까? 실력자예요. 율법학자라고 불리기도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 되게 능통한 자기도 한데, 자, 이 사람은 언변이 능한 자였대요. 아주 아주 말을 잘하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금방 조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능통한 자였어요. 그렇지만 아블로, 아블로는 복음을 몰랐어요. 그 복음이 뭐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실력이 있어서 진짜 기능을 가진 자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율법학자로 인정을 하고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였지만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람을 몰랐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블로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셨어요. 바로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게 하셨어요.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면서 아볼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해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때 참된 복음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왕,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참 제사장, 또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그분이 참 선지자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브리스가 부부를 통해서 들었던 거예요. 그렇게 아불, 아볼로는 그때부터 한 손에는 실력, 한 손에는 영역, 복음을 갖춘 어, 서밋이 된 거예요. 영역, 실력 갖춘. 그래서 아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브리스가 부부에게 전해들었던 그 복음을 전달하는 증인으로 쓰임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지금부터 실천할 것이 있어요. 어, 아볼로처럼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해요. 망대는 망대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로 편집하고 말씀으로 설계하면서 어, 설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증인으로 새롭게 디자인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 비밀을 누릴 수 있을까? 하루 한 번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루 한 번 할 수 있죠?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십일조 얘기하셨어요. 십일조는 헌금에 대한 십일조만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주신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에 대한 십일조도 드릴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네, 십일조 하루에 한 번 우리 렘넌트들 드릴 수 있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아침에 눈 떴을 때, 아니면 점심시간에, 아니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침에 눈 떴을 때 만약 기도하게 된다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날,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집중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면 잠자, 잠자기 전에 기도한다. 그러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기도하나? 하나님, 오늘도 아볼로처럼 한 손에는 기능, 한 손에는 복음을 갖추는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렘넌트들 되길 바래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어, 헌금의 십일조도 드리지만 하나님께 시간의 십일조도 드리는 그런 렘넌트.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렘넌트 되기를 전도사님이 매일매일 기도할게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 렘넌트들이 기도의 망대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하루에 한번 기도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